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명예훼손죄란 거를 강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란 게 있고 허위사실 명예훼손이란 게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리고 또한 그러니까 그게 뭐 벌금도 몇 천만 원밖에 안 나와요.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큰 돈이고 어떻게 보면 또 껌깍이잖아요. 돈 또 있는 사람들한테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강화를 해야 한다. 뭐 징역 뭐 3년 이하, 뭐 5년 이하의 벌금 몇 천만 원 그게 아니고 뭐 징역 10년 이상의 뭐 벌금 뭐 몇 억 이상 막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게 사생활 침해거든요. 우리가 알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아주 쉽게 얘기해서 뭔 소리냐, 뭐 김상호라는 사람이 뭐 29분짜리를 뭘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한 5분 정도만 보다가 말았어요. 뭐 150만 원, 아니 190만 원을, 아니 170만 원을 받고 일을 했는데 그만둘 때 뭐 150만 원밖에 안 줬대요. 근데 내가 왜 알아야 하냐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엄청 엄태웅 씨 팬이지, 그리고 유우성 씨 제가 한때 욕 엄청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이번 경기를 보고 저는 엄태웅 씨가 막 이기는 식으로 얘기를 해갖고 그냥 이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게 된 거죠. 그래서 좀 이렇게 제 개인적으로는 신뢰도가 올라온 건데 중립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어쩌다는 거예요. 자기네들 일이지. 뭐 5년 전에 일이 돼. 50년 전에, 50년 뒤에 얘기를 하지. 무슨 말씀이냐면 그때 서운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해야죠. 또한 엄태웅 씨한테 어떤 사람 7, 8년 전에 뭐 50만 원씩 받고 뭐 일을 했는데 뭐가 어찌고저찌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어쩌다는 거예요. 아니 그때 당시 때 얘기를 해야지 뭐 이제 와서 뭐 어쩌다는 거야. 개인적인 이제 일인데, 아니 그래 생각을 해보셔봐요. 아, 오, 170만 원 줘야 하는데 150만 원 안 줬대. 오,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렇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김건희 여사께서 어떤 사람들이 그래 술집에서 일을 했대. 술집 출신 여자 출신이래. 그게 어쩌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1차 김건희 여사가 쉽게 해서 일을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어. 그죠? 예를 들어 진짜로 일을 했다 쳐. 예를 들어서 뭔 상관이냐고 그게. 오, 우와, 김건희 여사 술집에서 일했었대요. 이래 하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응? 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여러분? 응? 그러니까 이게 이러한 걸로 막 그 사생활을 이렇게 까발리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그런 걸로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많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한편 뭔 김상우란 뭔 뿔나요, 뭔 족박 같은 놈이 또 어디 툭 튀어나왔더라고요. 예, 뭐 5년 전에 뭐 어찌고저찌고 당사자라서 하는 것이지. 그래서 뭐 어쩌다는 거예요. 자기네들 일이잖아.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저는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건 허위사실 명예훼손이건 그러한 사생활 침해 이러한 거를 뭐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뭐 벌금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뭐 3년 이하 징역 또는 뭐 그런 식으로 뭐 그러한 거를 징역 뭐 10년 이상 또는 벌금도 막 5억 그런 식으로 때려야 한다는 거죠. 다른 나라는 몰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다른 나라가 뭐 미국이 독일이든 그러니까 명예훼손죄란 게 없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 없는 나라도 있다고 하더라. 그 나라는 그 나라고 우리나라는 심각하잖아요. 이게 이러한 게 유튜버 이러한 것도 좀 제재도 하고 해야지. 이러한 걸로 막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진짜로 이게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러니까 어찌 됐든 간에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뭐 당사자들 문제고 제가 그런 뭔 말을 그러니까 그걸 쉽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남의 집살이를 많이 한 사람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직장 100개를 했을 경우에 한 2번 정도가 제 사업을 했고 8번, 아니, 한 98번 정도는 남의 집살이를 했어요. 그러면 제가 남의 집살이 했을 경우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찌됐든 간에 그만둘 때 뭐 트러블 있어서 그만둔 경우도 있고, 뭐 다른 일을 하려고 해서 그만둔, 일이 힘들어서 그만둔 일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대개 보면은 정확히 주는 데도 있지만 5만원에 10만원 정도 차비를 더 챙겨주더라고요. 그런 사람들도 꽤 있었어요. 아니면 뭐 좀 다른 걸로 더 챙겨주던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 당연히 덜 준 데도 몇 군데 있었죠. 아예 안 준 데도 있었고, 2, 30만원 못 받은 적도 있었고, 15만원 못 받은 적도 있었고, 저도 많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근데 이제 저는 유우성 씨께서 그냥 만약에 그만둔다고 하면은 10만원, 20만원 더 챙겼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한 무슨 참고만 해요. 그렇다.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은. 그리고 여러분 그거예요. 이미 떠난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좋게 얘기를 하겠어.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요. 저 주위에 지금 현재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요. 지금. 응? 현재는 한 명밖에 없다고. 응? 왜 여러분 그 사람하고 예를 들어 여러분들도 몇 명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 몇십 명 연락하고 지낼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왜 연락해? 그 사람들이 좋아서 연락하는, 그나마 어느 정도 조금이나마 괜찮으니까 연락하고 지내는 거잖아요. 남남끼리 만나는데 뭘 얼마나 받겠어요. 어? 부모 자식 간에도 싸우는데. 예, 참고만 해주시고 그렇다. 간 사람은 그거 이렇게 그래요. 저는 오늘 한 대표 명예훼손죄를 강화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제가 해주실 바는 엄태웅 씨가 이렇게 막 유우성 씨를 또 이렇게 막 하고 다른 데서도 막 여기저기서도 막 하는데 힘냈으면 좋겠다. 신경 쓰지 말고 대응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또 거기에서 뭘 해명을 하고 해명하고 할 필요도 없다고 마음대로 생각을 하고 법적 조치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그건 그거고, 그러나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싸움 못해요. 막 누구처럼 싸움 잘한다고 하고 그런 사람보다는 낫잖아요. 자기가 누굴 이긴다고 해놓고 되게 처맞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아예 애초에 싸움 못한다고 해요. 하지만은 저도 내년쯤이나 내년 한 4월 정도나 해서 엄태웅 씨하고 치고받고 싸우려고 그래요. 야차룰이나 MMA로. 물론 제가 불리하죠. 키 1m 70 한 1밖에 안 되고 몸무게 67kg예요. 지금 한 8kg 빼가지고 뭐 누구랑 싸우려고 살찌울 필요는 없잖아요. 엄청 빼놨는데 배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뺀 상황이고, 제가 자신 있는 거 태권도로 준비를 하려고 그래요. 앞으로 한 6개월 정도 뒤에 엄태웅 씨하고 뭐 저도 되게 쳐 맞을 수도 있죠. 근데 하고 싶어요. 저도 엄태웅 씨하고, 예, 하고 싶다는 말씀 드리고요. 엄태웅 씨의 그러니까 만만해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유성 씨하고 한 거 보고 아, 족밥이라는 걸 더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왕대박 토스트라는 사람도 엄태웅하고 싸우려고 하고 있고, 야왕 씨도 엄태웅하고 싸우려고 하고 있고, 저도 엄태웅 씨하고 싸우려고 하고 있고, 엄태웅 씨는 계속 싸워야 돼요. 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참고만 해주면 저도 얼굴이 찌그러지던 뭘 하던 한번 하려고 그래요. 막 누구한테 아, 붙었으면 좋겠다. 응? 내가 도 하고 그런 말을 해야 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병신될 수도 있지만 엄태웅 씨하고 싸우겠다. 예, 참고해 주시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양래 심판하고 유성 씨와 유양래 씨와 유성 씨가 말로만 하지 말고 MMA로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다. 참고해 주면 그렇다. 오늘 여기에서 드리겠습니다. 제가 잘하는 건 태권도이기 때문에 잘하는 걸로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괜히 막 좀 막 이 상황에서 또 막 종합 배우고 막 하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잘한 걸로 밀고 나가야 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든지 하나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 따지고 보면 여러 가지 하면 좋은데 하나만 밀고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참고만 해주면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